ここはどこだ？世は誰だ？知らぬ、わからぬ、わからぬ。感じるぜ。奪い、むさぼり、食い尽くすんだってな。
길가메시. 아니, 이름이. 가슴에서 <laughs> 칼이 나온다. 뭐야. 뭐 이런 설정이 다 있어. 진짜 싸우는 거야? 예, 굉장히 위험해 보이는데. 아, 야, 피해야지. 오, 한 방에 안 갔어. 하이! 아! 어우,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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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아, 저때, 저때, 저때. 와, 나, 아, 저때 때려야 되는데 미치겠네? 지금이다! 아! 멱살 놓으세요, 형님. 왜 이러십니까? 아, 존나 센데? 지금이다. 야, 때려, 때려, 때려. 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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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뭐 하는 거야? 그렇지. 아, 야. 센데. 그렇지. 아, 늦었어. 아, 이. 개전에. 아, 지금이 아닌데. <laughs> 아, 왜 자꾸 이래? 아, 이거 언젠지 모르겠어. 아, 지금인데. 아직 모르겠네. 아, 지금이다. 아, 한 발 늦네, 자꾸. 지금이야. 아, 내가 이걸 왜 썼지? <laughs> 미친. 아, 이프리트 왜 썼어? 아. 연격. 자, 안 통하는데.
야야야야. 저 왜 약점이 안 나와? 이제 나와. 지금! 그렇지. 뭐지? 지금, 아, 때리고 있으면 안 돼. 그렇지. 이런 식으로. 와, 때리고 있으면 안 되는구나. 뭐 이런 게. 아, 이때가 아닌데. 와, 이런 식으로 언제 잡아? 그렇지, 지금이다. 야, 씨, 한 방에 죽었어. 에이스다. 아, 이거, 아, 너무 빨라. <laughs> 반응을 할 수가 없네. 와, 존나 빠르다. 제가 한 번씩 달려올 때 무방비가 되는데, 뭐지? 지금이다! 아, 왜 너무 빨라, 근데. 아, 나 정말 짜증나네. 너 이 녀석. 아, 이때도 아니고. 모르겠네. 아, 너무 짧잖아, 저거. 어떻게 하란 말이야. 와, 타이밍 정말 괴랄하다. 지금, 아, 그렇다고 미리 하면 또 안 되고, 어? 기다리고 하자니 너무 빠르고. 지금!
仕切り直しだ。
지금! <laughs> 아까부터 나 자꾸 지금 지금 거려. 아, 뒤졌습니다. 아, 이프리트를 쓰면 안 되는 거였는데. 아, 네, 왜 그런 실수를 했는 거지? 아, 그렇지. 오, 얘는 방어력이 좀 셉니다. 아, 잡혔어, 멱살! 와, 박치기도 존나 세. 와, 이런 식으로 언제 잡습니까, 정말. 오, 됐어.
아닌가. 그렇지. 아, 이런 식으로 기다려야 돼. 계속 때리면 안 됩니다. 기다리면서 노란색 떴을 때. 아, 너무 빨랐나? 아, <laughs> 진짜. 그렇지. 때리지 말고 있다가 이런 식으로. 아, 이제 방법을 이제 알았어. 아! 8400 뭡니까? 방금 데미지 봤습니까? 야, 이 녀석 열받았나 보네. 그렇게 참았더니 완전 칼에 존나 힘주고 전력을 다해서 돌려나 보네. 아, 이 칼을 꺼냈어야지 미리. 아, 얘 느린데 공격이? 아, 느립니다. 뭐야? 아, 느려 느려. 보이십니까? 그렇지. 느리면 미리 누르면 돼. 개놈 자식아. 아, 너무 빨랐어. 오우, 휘린드. 안 되니까 휘린드를 하다니. 끝나라, 자식아. 잭이 죽었긴 했지만 <laughs> 뭐 어쩔 수 없지.
ここまでだな。
꼬꼬마디다나.
次は。
뭐야 이거. 이겼는데 이긴 것 같지 않은 이 기분은. 오, 기사리 야채 3개를 얻었습니다. 이럴수가. 마침 필요했는데 감사합니다.
こらえろ。集中するんだ。
我が因果の加勢持ちておぼろなる方向のもと。
カトル様、スザク、陣営に強大な魔力反応です。
分かっている。ルシの攻撃が来るぞ。大気が震えるほどの魔力だがひるむな。これを耐えれば道は開ける。
견딜 수 있다면 말이지.
第9部隊、第11部隊は後方に下がれ。残りは前進だ。
ルシオ、最後まで付き合ってもらうぞ。
さて、こたびの因果に下る王法はいかに。
근데 얘네들이 소환하는 게 르시야? 르시를 소환하는 건가?
スザクにクリスタルの加護あれ。
오!
討伐の叫び響かず、天に現出せ。
뭐가 일어나고 있는 거야? 뭐야 이거?
空に放たれた魔力は巨大な魔法陣を形成し、広告軍の頭上を覆った。
머리 위에서 드래곤 슬레이브는 아니겠고.
幾千もの候補生、軍艦、兵士を英霊にすることでアレキサンダーが召喚された。
알렉산더. 이름이 왜 이래? 알렉산더. 강아지 이름이잖아.
アレキサンダーの聖なる光は広告軍の国境要塞地帯を粉砕する。
우엄매. 와, 개쩐다.
聖なる光の攻撃により、広告軍は朱雀進行中の第106、107軍に加え、国境要塞後方に展開中の第3軍までもが甚大な損害を受けた。
전사자 18만 명. 야, 그럼 우리 피해는? 주자군 피해는 어떻게 된 거야? 보여줘, 보여줘. 안 보여주네? 잠깐만, 이게 알렉산더야? <laughs> 아니, 건물 이름이 왜 알렉산더야? 네이밍 센스 지린다.
かろうじて生き残った広告軍部隊は、数時間前に越えたばかりの国境を再び越え、本国へと後退していった。
もう誰も生き残っちゃいない。
ここまでとは。これだけの応報を受け生き残るか。
이게 알렉산더의 위력인가?
この敗北大きすぎるぞ。
예, 건물 이름이 알렉산더입니다. 개쩔어. 얘 왜, 뭐야?
そうか。これが真意か。
아니, 알렉산더 한번 부른다고 이게 다 죽은 거야? 이럴 수가.
あれから幾星層。ここが私の
잠깐만요. <laughs> 자살은 아니죠?
たどり着きし末路か。なんだか寒いな。
얘들 왜 이럽니까? 당초에 이유를 모르겠네. 아니, 크리스탈이 되었습니다. 얼척없다. 뭐야?
ルシ・セツナが呼び出した召喚獣アレキサンダーにより、広告軍は大損害を受け、国境から兵を引き始めた。それを受け、東方に展開していた総流軍も後退を開始。戦いはスザク軍の勝利として 幕を閉じた。
예, 어쨌든 주작군이 이겼습니다. 뭐 이기면 다 된 거야. 근데 저 누나가 왜 크리스탈이 됐는지 모르겠어.
現時刻をもって西に展開していた広告軍の全滅を確認しました。しかし広告軍を迎え撃った正規軍およびルシセツナの援護に回った候補生の壊滅も確認しました。
刹那卿はいかがされましたか。
偵察の報告によれば消化されたとのことです。
승화. 승화가 뭐야?
今日を手厚く保護し、地下霊廟に運んでください。
はい。
아니, 복부에 칼을 찌르면 승화가 되는 건가?
うちの子たちが無事撤退できてよかったわ。
刹那卿は消化なされました。つまり、これはクリスタルの意志ということです。
そうね。すべてにおいて意味があり。
すべてにおいて意味が明ける。私は私の使命を果たすのみです。
期待しているわよ。
야, 주작군도 피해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数字だけ聞いたってよくわかんねえよ。
무덤의 숫자가 늘어나고 있어.
全ては記憶の底。私たちは死が溢れても実感がない。
いっぱい死んだんだって。このお墓のね、倉雨って人、
예?
私たちの隊長だったんだよ。
아니, 쿠라사메 그 녀석도 죽은 거야?
でも顔も思い出せない。だから涙だって出ないよ。
예, 쿠라사메는 언제나 복면을 쓰고 있었기 때문에 얼굴을 몰라.
迷子の足音消えた。代わりに祈りの歌を、そこで炎になるのだろう。続くものの灯火に。
뭐야? 노래 부르는 거야.
僕たちが泣いたところで何も始まらない。
忘れなきゃいいのさ。彼らがここで、この時代に生きていたってことを。
彼らのことを心に刻み、私たちは前に進みましょう。それが。
지금까지의 플레이 내용을 저장하시겠습니까? 예. 야, 이제 7장이야? 7장입니다. 아.
クリスタルの攻防。終わりなき戦い。
ビッグブリッジ攻防戦でミリテス・コンコルディアが受けた傷は、戦力という人的なものだけにとどまらず、兵士たちの精神面にも及んだ。両国の兵士たちは召喚獣を恐れるようになり、もともと対個人の戦力差が大きかったスザクは、数でかなわぬはずのミリテス・コンコルディア連合を圧倒し始めた。スザク八席議会はこの状況を機と捉え、両国に対し本格的な首都侵攻を始める旨を達した。
アテンション。
모그링.
直接会うのは初めての方も多いですね。私は陰性局局長ミオツク。
아, 쿠라사메가 죽어서
プラスゼロへ通達に来ました。新たな隊長の選定も考えましたが、あなたたちの特殊性を鑑みてこのままとすることにします。現在のミッションは2つ。コンコルディア首都攻略とミリテス首都攻略。まずはコンコルディアにて総竜を落としてもらいます。
콘코르디아의 창룡을 함락하세요.
あとは頼みました。
아니 무슨
クリスタルの加護あれ。
그게 말하면 바로 되는 건 줄 아나. 존나 쉽게 말하네.
結局どういうことだ？
端的には何も変わらないということだな。
ミッション前のブリーフィングはどうするのかな。
僕がするクポ。
야, 새로운 대장을 정해.
そうだね。
대장이 없으면 대장을 새로 정하면 돼.
困るよね。だから僕がするクポ。
まあ現地にいる武官たちに聞いてもいいかもね。
僕が。
作戦命令は変わりなく降りてくるから、コムに気をつけてればいいんじゃない？
クポー。
귀여워.
冗談だよ。落ち込むな。
そうですよ。ミッションの指揮もお願いしますね。
아니, 모그링이 대장이 되는 건가?
キングとデュースは優しいクポ。
야, 이 모그링이 대장이야. <laughs> 뭐 이런. 나야 환영이지. 이럴수가. 모그링이 중간으로 갔어.